안녕하세요. 조지형 국어논술 전문학원 강사 이강산입니다. 몇 개월 전에 중학교 겨울방학 공부법 영상으로 찾아뵙다가 오랜만에 다시 돌아왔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야기는 중등부 독서 논술 수업입니다. 그럼 들어가 볼까요? 네, 오늘의 이야기는 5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습 목표, 선정도서, 교육과정, 활동 내용, 개별 첨삭까지 준비한 이 5가지의 이야기를 하나씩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어떤 수업에서나 가장 중요한 것이 학습 목표겠지요. 국어 수업이다 보니 당연히 국어 교과에 흥미를 높이고, 독서 수업이니 한 권의 책 정확하게 읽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논술 수업이니 앞으로 여러분들이 만나게 될 서술형 평가에 대비할 수 있도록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 번 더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설명해 드리자면, 지금 영상과 같이 전달형 수업이 아닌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참여형 수업으로 국어 교과에 흥미를 높이고 한 권의 책, 하나의 이야기를 정확하게 읽어낼 수 있는 정독을 지향하며 중고등학교 서술형 평가에 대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독서 논술 수업의 학습 목표가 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독서 논술 수업이다 보니 읽어야 할 책이 중요하겠죠? 책의 대략적인 내용보다는 왜 이 책을 선정하였는지를 중점으로 중등부 논술 선정 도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책입니다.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이 책을 처음 만나게 될 시기는 새 학기가 시작하기 전일 텐데요. 다시 말하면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기 전이겠죠? 이 시기에 상대방의 마음을 사로잡는 27가지의 방법을 알고 간다면 아마 여러분들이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데 더 도움이 될 거라고 감히 생각해 봅니다. 자, 이제 다음 책. 알베르 카뮈의 페스트입니다. 최근 우리는 코로나 시국으로 지극히 개인적인 시간들을 많이 가지게 되었는데요. 다시 말하면 그만큼 공동체적인 그런 시간을 같이 가지지 못한 것 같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위기 속에서 공동체적인 연대감 속에서 비로소 피어나는 시련 극복의 가능성에 관하여 한번 이야기 나눠보고 싶었습니다. 다음 책은 해경궁 홍씨의 한중록이란 책인데요.
사랑받고 있다는 감정은 한 사람의 인생에서 얼마나 중요하게 작용할까요? 우리는 이 책을 통해서 진정한 의미의 사랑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사랑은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를 이야기 나눠보고 싶었습니다. 다음 책은 한나 아렌트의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입니다. 유대인 학살의 총책임자 위치에 있던 아이히만은 법정에서 여전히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한 채로 기회가 된다면, 필요하다면, 어쩌면 아버지조차 자기는 가스실로 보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참 쉽지가 않죠. 어떠한 상황에서조차도 옳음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양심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자, 다섯 번째 책은 조지 오웰의 동물농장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끌어 나가고 만들어 나가고 싶은 사회는 어떠한 사회인가요? 또한 어떤 자세로 이 사회에 참여해야 우리가 꿈꾸는 사회를 만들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싶습니다. 다음 책은 헨드릭 하멜의 하멜 표류기입니다. 17세기 조선 땅 제주도에 표착한 네덜란드인들의 눈으로 본 조선은 어땠을까요? 또한 하멜 일행의 표류는 왜 조선의 개화, 다시 말해 서구 세계와의 교류로 이어지지 못했을까요? 나라의 문을 굳게 닫고 있던 조선의 아쉬웠던 점은 무엇인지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고 싶었습니다. 자, 또 페이지가 넘어갔죠? 이번 책은 류성룡의 징비록입니다. 징비록은 조선시대에 류성룡이 7년 동안 임진왜란을 겪으면서 적었던, 그러니까 있었던 일들을 적은 책입니다. 류성룡이 후손에게 남긴 절절한 이야기 속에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 다음 책, 마이클 샌델의 정의란 무엇인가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숙제를 안 해왔을 때 항상 얘기합니다. 정의의 이름으로 너를 용서하지 않겠다. 자, 여기서 정의란 과연 무엇일까요? 다음 책은 단테의 신곡입니다. 지금처럼 내비게이션이 없었던 때에 밤하늘의 별은 여행자들한테 희망이었습니다. 별은 항상 떠 있으니까요. 그래서 여행자들은 길을 잃을 때 별을 보고 다시 길을 찾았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별을 볼 줄만 안다면 희망은 어떻게든 찾을 수 있다는 소리죠. 단테와 함께 별을 따라 자신의 길을 함께 떠나봅시다. 이번 책도 너무나도 유명한 책입니다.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이란 책인데요.
새는 알에서 나오려고 투쟁한다. 알은 새의 세계다. 태어나려고 하는 자는 하나의 세계를 깨뜨려야 한다. 라는 구절로 유명한 소설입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한 단계를 성장하려면 한계를 극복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마치 밖으로 세상으로 나오려는 알 속의 새처럼 본인의 한계를 극복해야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다는 소리겠지요. 자, 다음 책은 올더스 헉슬리의 멋진 신세계입니다. 가장 안정된 사회는 무엇일까요? 바로 여러분들의 소중한 개성, 변수를 줄이는 사회겠지요. 그런데 이렇게 개성을 죽여가며 만든 사회가 과연 좋은 사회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잘 모르겠네요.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고 싶습니다. 마지막 책은 제레드 다이아몬드의 총균쇠입니다. 제레미 다이아몬드는 선진국들은 인종, 문화 이런 게 아니라 좋은 땅, 좋은 환경을 얻어서 선진국이 되었다고 주장합니다. 이 글쓴이가 말하는 좋은 땅과 좋은 환경이라는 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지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이게 책을 소개하다 보니 말끝마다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었습니다 라고 앵무새처럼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말하는 저도 이게 맞나 싶기는 한데 어쩔 수가 없었네요. 다음 이야기부터 제가 왜 계속 이렇게 반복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교육과정입니다. 독서논술 수업은 4주에 걸쳐서 진행되는데요. 항목은 5개죠. 설명 잘 해드리겠습니다. 1주차는 지정도서 전문을 읽어오는 읽어오기입니다. 자, 2주차는 글쓰기의 주제로 토익 토론을 진행하는 생각 열기와 가독성과 진정성 있는 글쓰기를 쓰기 위해 글쓰기에 앞서 개요를 작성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3주차에는 600자에서 1000자 분량의 완성된 한 편의 글을 쓸 수 있는 초고 쓰기를 진행할 거고요. 이후 첨삭을 통해 개선해야 될 점과 좋은 점을 파악한 뒤 그것을 반영한 고쳐쓰기를 진행할 것입니다. 고쳐쓰기 이후에도 한 번의 첨삭이 더 이루어집니다. 자, 좀 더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러 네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활동 내용입니다. 아까 1주차였죠? 읽어오기. 여러분들이 읽어오면 저는 여러분들을 믿지만 어쩔 수 없이 검사라는 것을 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읽어온 도서에 대한 전반적인 줄거리에 대해 점검을 해야겠죠? 또한 도서의 핵심 내용, 핵심 포인트들이 있을 겁니다. 그것 또한 점검을 해야겠죠. 자, 이런 점검을 마치면 생각 열기. 제가 지금처럼 전달형 수업, 답이 정해져 있는 질문 이런 것이 아니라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답이 딱히 명확하지 않은 열려있는 질문을 통해 여러분들의 생각을 열어보려고 합니다. 또한 도서에는 나오지 않으나 도서를 이해하는 데 필요한 배경 지식 또한 추가 자료나 뭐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제공이 되겠죠. 자, 그 다음 글을 쓰기 전 글의 형식과 글의 내용을 본인 스스로 점검을 할 수 있는 개요 쓰기가 진행이 될 것입니다. 자, 활동 내용은 여기서 끝났는데요. 두 가지를 얘기를 안 했죠? 바로 다음 이야기에서 연결이 됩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개별 첨삭입니다. 아까 개요까지 잘 썼으면 초고를 쓰는 데는 그렇게 어렵지 않겠죠? 자, 1차 지면 첨삭은 초고 쓰기 이후에 진행됩니다. 뭐 아마 화면상으로 잘 보이지 않겠지만 되게 열심히 여러 가지 써놨어요. 초고 쓰기 이후에 지면 첨삭이 진행이 되고 당연히 좋았던 부분은 칭찬 들어가고요. 자신감 높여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약간 아쉬운 부분, 다소 아쉬운 부분들은 열린 질문, 제가 어떻게 해라, 이건 이렇게 해야 돼, 이런 것이 아닌 이거는 어떤 방향으로 생각해보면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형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글의 형식과 내용을 스스로 정리해 볼 수 있겠죠? 자, 2차로 대면 첨삭입니다. 고쳐쓰기 이후에 진행이 되겠고요. 당연히 아까 1차 지면 첨삭 이후에 여러분들 스스로 고쳐 쓰는 시간을 가져보겠죠? 이 대면 첨삭은 그 이후에 진행됩니다. 지면 첨삭을 토대로 같은 글을 수정한 이후 다시 첨삭해 드리는 거고요. 보면 뭐 수정사항을 반영했는지 분량도 더 늘었고 제가 적은 내용도 훨씬 더 많이 늘었죠. 초고와 퇴고를 비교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자가진단을 할 수 있게 지도해 드리겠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문자 언어의 특성을 이해하고 사용 능력을 향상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이렇게 읽어오기, 생각 열기, 개요 쓰기, 초고 쓰기, 고쳐 쓰기의 과정을 통하여 여러분들의 글을 쓰는 능력을 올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한 중1 독서 논술 수업은 중학교 1학년 정규 수업에 편성되어 있는데요. 저희는 이러한 수업을 가지고 참여형 수업으로 국어 교과에 대한 흥미를 높이고 하나의 문장, 문단, 나아가 이야기 전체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수업을 지향하겠습니다. 그리고 글쓰기와 2회에 걸친 첨삭을 통해 문자 언어의 특성을 이해하고 사용 능력을 향상에 초점을 맞출 거고요. 이 모든 것은 제가 일방적으로 전달하는 것이 아닌 자기 주도형 학습을 지향하는 것으로 수업을 구성해 보았습니다. 자, 여태까지 제가 많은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는 다른 내용들을 다 차차하고 제가 목표로 하는 것은 정규 수업에 비해서 좀 더 자유롭고 편안한 분위기, 그런 분위기 속에서 여러분들이 약간 숨통이 트일 수 있는 이 시간만은 공부를 하는 수업이 아니라 함께 재밌게 잘 놀다 갈 수 있는 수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